그래서 우리가 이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영의 통치를 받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성령님께서 다윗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너는 나의 은혜와 사랑을 입은 자야, 너는 나의 사랑스러운 자녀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너를 위하여 천국에서 아름다운 처소를 준비하고 있어. 그러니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의 영의 통치를 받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하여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시는 레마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